기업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개인정보 규제, 과연 잘 지켜지고 있나요? 대다수 기업들이 전문 인력이 없어 규제를 이해하기도 힘들고 보안 시스템을 도입할 예산과 시간도 부족합니다. 개인정보는 사업에 필요하지만 개인정보 보호는 기업의 고민거리가 되었습니다. 정부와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는 서면, 온라인 등을 통해 매년 약 30만 개 기업과 370만 개 사이트의 개인정보 보호 규제 준수 여부를 점검하고 있고, 그에 따라 개인정보보호법 과태료 금액은 5년간 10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또한 개인정보 유출 사고는 3년간 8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저희 코코넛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코코넛은 서비스 사용만으로도 개인정보 보호 규제를 준수할 수 있고 강력한 암호, 보안 기술로 고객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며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로 편리하게 개인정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규모에 따라 월 3만원부터 부담없는 금액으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관리자의 권한을 손쉽게 설정할 수 있는 권한관리 기능, 개인정보 취급자 접속 기록 유지 등 규제 준수 기능, 웹 UI, API를 통한 고객정보 관리 기능, 고객에게 메시지 전송 기능 등 기업 관리자를 위한 다양하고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고객의 개인정보는 고객의 소중한 가치입니다. 고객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기업의 가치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개인정보, 이제 코코넛으로 쉽고 편리하게 지켜주세요.